주말은 콧구멍에 바람 넣는 날. 안녕하세요, 나들이입니다. 오늘 콧구멍에 바람 넣으러 온 곳은 포항에 있는 연오랑세오녀 테마공원입니다. 아줌마?
여기 주차장에 주차하고 여기 메인 건물을 중심으로 여기저기 아주 그냥 사방팔방 막 돌아다닐 것임. 뿅뿅.
여기는 주차장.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사람들 많이 오기 전에 풍경을 담는다고 일찍 왔습니다. 얼랄라. 그런데 안개가 많아서 바다가 잘 안 보입니다. 멋진 바다 풍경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했는데 좀 망했음. 웃자고. 그래도 분위기는 괜찮다고 자기 합리화를 해봄. 빵긋. 여기 왔었다는 알리바이를 남길 수 있는 아주 소중한 포토존. 해안 산책로로 가려다가 혹시 조금 있다가 안개가 그칠 수 있으니 마지막에 걷는 걸로 결정함. 안개가 안 깨나요? 라임 한번 맞춰봄. 헐. 다시 알리바이 포토존에서 출발. 살랑살랑 걸어 올라가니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연오랑 세오녀의 설화에 대해서 적혀있음. 아줌마?
연오랑과 세오녀는 삼국유사에 나오는 설화 속 주인공임 뿅뿅. 남편 연오랑과 부인 세오녀가 여기에서 일본으로 가서 일본 소국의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임. 뾰로롱.
설화를 감명 깊게 다 읽으면 화장실에 도착합니다. 비우고 가세요. 빵긋. 안내도를 지나갑니다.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여기 보이는 장소는 한국 정원을 재현해 놓은 한국들 이라고 함. 이기 먹고? 라고 하면서 실컷 다 보고 나서 한국들인 줄 알게 됨. 이거 보고 알았음. 돌담도 희한하게 만들어 놓음. 뭔가 의도가 있는 듯함. 이곳저곳 신라시대를 배경으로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았네요. 호랑이를 깔고 앉아서 찍는 포토존. 엉덩이가 튼튼해 보입니다. 여기는 설화의 내용을 철판에 새김으로써 작품으로 만들어버림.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메인 건물인 귀비고, 저기 메인 건물 옆에 돌덩이 포개 놓은 것이 보입니다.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이것은 설화에 나오는 쌍거북 바위. 이 바위를 타고 연오랑 세오녀가 일본으로 갔다고 함. 신비롭고 영적인 힘을 느끼기 위해 냅다 올라갑니다. 후다닥. 쌍거북 바위를 사십오 도 얼짱 각도로 촬영해봄. 쌍거북 바위 주변을 천천히 한 바퀴 완전히 돌아버립니다. 밑에 깔린 거북이는 힘들겠네요. 헉헉. 거북이 뒤에 있는 것은 응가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추측해봅니다. 거북이의 숨막히는 뒤태? 거북이 관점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 여기저기 풍경이 장난 아님. 쾌지나 칭칭나네. 메인 건물 귀비고 입장은 열 시부터입니다. 아직 못 들어감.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여기서부터는 연오랑과 세오녀가 살았던 신라시대 마을을 재현해 놓은 곳. 일단 한 장 찍어봅니다. 여기가 연오랑 세오녀 집. 실례합니다. 첫 방문인데 화장지도 못 사왔네요. 헐. 앞은 신라시대 건물, 뒤는 지금 시대 건물. 뒤에 있는 건물 안 보이게 요령껏 한 장 찍어봅니다. 이상 신라 마을이었습니다. 빠밤. 여기는 철 예술들. 철기 문화를 의미한다고 적혀있음. 나는 포항제철이 생각남. 고려청자의 모양을 철로 재현했다고 함. 약간 느낌있음. 시크한 도시 여자 느낌이랄까? 시도녀? 바다 보며 돌계단 보며 식물들 보며 이동함. 얼쑤? 이것은 바다를 향해 펼쳐진 우리만의 길. 나무 하나 풀 하나 돌 하나 모두 각각인데 각각이 어우러지니 다시 하나가 돼버리는 우리의 모습들.
근본 없는 드립이 난무하고 있는 점 사과드립니다. 꾸뻑.
저기 보이는 솟대 모양 구조물은 전망쉼터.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전망을 보고 쉰다고 전망쉼터라고 한다고 추측해봄.
저기 데크길을 내려가면 바닷가로 갈 수 있음. 바다 근접 촬영하러 내려가 봄. 각종 풀들이 우리를 열렬히 환영해주네요. 마치 올림픽 금메달 따고 행진할 때 환영인파처럼. 여기저기 풀들의 잔치. 데크길 중간에 설명서. 연오랑이 거북바위를 타고 동쪽 섬나라로 떠난 곳. 거북바위가 큰일 했네요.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줌으로 바위 위에서 쉬고 있는 갈매기를 찍어봅니다. 용기를 내서 초면에 갈매기와 대화를 시도해봅니다. 갈매기야 갈매기야. 너는 어디 갈시니? 포항 갈시니? 성은 갈 이름은 메기니? 그렇다면 메기야 메기야? 물고기 메기와는 어떤 관계니?
지랄하고.
여기는 갈매기와 안개가 어우러져 있는 분위기 있는 아침바다. 아줌마? 갑자기 웃긴 넌센스 퀴즈가 생각났음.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다니는 개가 뭐게?
몰라, 고깃집게 아니야?
두구두구? 이쑤시개. 웃기지 껄껄껄. 이제 아줌마가 정신줄을 놓으셨네요. 팔 들고 하늘로 날아가려고 함. 이번에는 닭춤으로 추정되는 몸짓을 하네요. 이건 또 뭔가요? 혹시 이춤?
왜 이러는 걸까?
허걱. 겨드랑이에 바람 넣었다고 함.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여기는 일월대. 해와 달을 맞이하는 무대라는 뜻. 애완견 출입 제한이네요. 저는 애완견이 아니라서 당당하게 입장합니다. 얼쑤. 일월대 모습을 좌에서 우로 야무지게 카메라에 담아버리기. 일월대에서 본 동해바다 풍경 한번 보시죠. 특이한 장식의 계단을 올라감. 세오녀가 짠 비단을 형상화한 것으로 추정됨. 이게 뭔 소리인가요? 냅다 가봄. 얼랄라. 아주 길쭉한 지렁이가 퇴근하는 것을 보고 열렬한 환영을 한 거임. 다시 이동. 헉헉헉. 운동이라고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달래봄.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여긴 일본 뜰. 한일 양국 간 우호를 의미하는 공간이라고 함. 연오랑 세오녀가 일본 가서 왕과 왕비가 된 것과 관련 있어 보임. 나무다리와 바위로 꾸며져 있네요. 포토존에서 한 컷. 저기 배 모양의 구조물이 보입니다.
현재 위치 여기, 뿅뿅.
여기는 나루 쉼터. 냅다 올라가 봅니다. 계단이 약간 웅장해 보이네요. 헛둘헛둘. 야무지게 계단을 오릅니다. 어라? 이것은 동물원에 있는 사자가 낮잠 자는 곳 아닌가요? 무서운 사자 나와라. 뿅. 잠시 앉아서 십 분간 휴식합니다. 바다 보면서 음료수나 간식 같은 것을 먹으면 맛이 죽이겠네요.
현재 위치 귀비고. 귀비고는 세오녀가 짠 비단을 보관했던 창고 이름이라고 함.
이제 입장함. 여긴 지하 일 층. 연오랑 세오녀 설화의 내용을 전시해 놓은 곳임. 우리가 첫 손님이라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할 체험들이 여기저기 있네요. 일본에도 연오랑 세오녀 설화와 비슷한 내용의 설화가 있다고 함. 여기에 상징물들은 다 의미가 있음. 어린이들은 체험하고 엄마 아빠는 설명글을 읽어보고 이야기해주면 될 것 같음. 여기도 체험관. 얼랄라. 이것은 최근 본 것 중 가장 특이했음. 움직이는데 뭔가 느낌이 묘함. 한참을 멍 때리며 쳐다봄. 작품명은 태양의 노래라고 함. 매시간 정각에 칠 분가량 움직임. 이제 일 층에 올라왔습니다. 영상관이 있네요. 들어가 봄. 후다닥. 의자를 설화 속 거북바위 모양으로 만들어 놓았네요. 똥폼 잡으며 앉아서 구경함.
화면이 크니까 좀 있어 보임. 이제 이 층. 이 층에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대빵 시원하네요. 삼 층은 옥상 정원입니다. 하지만 날씨 관계로 막아놨네요. 그래서 돌아감. 이제 해안 산책길을 걸으면서 주차장으로 복귀합니다. 오늘 나들이 십 초 정리해봄. 음악 주세요. 알리바이 포토존, 한국정원 한국들, 엉덩이 튼튼 벤치, 로켓 배송 거북바위, 재개발된 신라마을, 아침바다 갈매기, 전망 맛집 일월대, 메인 건물 귀비고, 묘한 느낌 이기 먹고. 오늘 나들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
구독으로 나들이 가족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뿅뿅.